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국어 공부를 할 제니 선생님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힘차게 국어 공부 시작해 볼까요? 모두들 국어 나 교과서 146쪽을 펼쳐주세요.
선생님과 함께 공부할 이번 7단원은 친구들에게 알려요입니다. 이번 단원의 목표는 글에서 주요 내용을 확인하고 주변에 있는 물건을 설명해 봅시다 입니다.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확인해 볼까요? 형, 그건 뭐야? 이건... 자, 여러분, 형이 지금 들고 있는 게 뭔가요? 이거는 복조리라고 하는 물건이에요. 여러분, 복조리가 무엇인지 아나요? 자, 복조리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조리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조리는 쌀을 일어 돌을 골라내는 데 쓰이는 주방 도구인데요. 물에 담근 쌀을 일면서 쌀을 떠내며 돌을 고르는 도구입니다. 사용 방법은 저 동영상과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무거운 돌은 물 아래로 가라앉고 쌀만 조리에 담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쌀만 골라지는 거예요. 그럼 복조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정월 초하루, 즉 설날에 만들어 파는 조리를 복조리라고 하는데요. 특별히 복을 가져다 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옛날에는 이른 새벽부터 조리 장수가 조리를 팔기 위해 설 전날 밤부터 복조리를 사라고 외치며 다녔대요. 각 집에서는 밤에 자다 말고 일어나 1년 동안 쓸 수 있는 양의 조리를 샀는데 밤에 사지 못한 사람은 이른 아침에 샀다고 합니다. 일찍 살수록 좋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산 복조리를 벽에 걸어 놓으며 한 해의 행복을 빌었다고 합니다. 조리는 쌀을 이는 도구이므로 그 해의 행복을 조리와 같이 이뤄 얻는다는 뜻에서 풍속이 생긴 듯 합니다. 자, 선생님이 방금 복조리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이렇게 물건을 설명할 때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물건을 설명할 때 들어갈 내용은, 자, 첫 번째 따라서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의 쓰임새.
물건의 쓰임새. 혹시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조금 확대를 해줄게요. 이제 잘 보이나요? 물건의 쓰임새. 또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네, 물건의 모양. 그리고 물건의 특징 등이 들어가면 좋겠죠. 자, 이렇게 이번 단원에서는 다양한 물건을 친구들에게 설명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할 예정입니다. 교과서를 한 장 넘겨봅시다. 넘겼나요? 자, 물건을 설명한 경험 이야기하기입니다. 어떤 상황인지 생각하며 그림 가에서 라를 살펴봅시다. 먼저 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에 민속박물관에 갔거든. 거기서 처음 보는 물건이 굉장히 많았어. 무엇을 처음 봤어? 자, 여자아이는 지난 토요일에 어디를 다녀왔나요? 네, 민속박물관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어떤 생각을 하였나요? 네, 물건이 굉장히 많았다는 생각을 했었죠. 자, 이번에는 나 그림을 봅시다. 이 곰인형 예쁘지? 나에게 정말 소중한 거야. 왜 소중해? 자, 여기서 그림의 장소는 어디인가요? 네, 여자아이의 집이죠? 왼쪽의 여자아이는 오른쪽 여자아이에게 무엇을 소개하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곰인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곰인형이 굉장히 소중하다고 하네요. 오른쪽에 있는 여자아이의 반응은 어떤가요? 그렇죠. 그 곰인형이 왜 소중한지를 묻고 있습니다. 아마도 왼쪽 어린이의 말을 주의 깊게 잘 듣고 있었나 봅니다. 이번에는 다 그림을 살펴봅시다. 어? 내 실내화가 없어. 분명히 여기에 뒀는데. 어떻게 생겼어? 같이 찾아보자. 자, 이 그림의 장소는 어딘가요? 오, 학교 앞인 듯 하네요. 이런 남자 어린이가 실내화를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여자아이는 같이 찾아보겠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분명 친구가 물건을 잃어버리면 같이 찾아봐 주겠죠? 다음 마지막 그림을 봅시다. 라입니다.
이거 장난감 자동차야? 아니, 연필깎이야. 신기하지? 여러분, 연필깎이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나요? 맞아요. 장난감 자동차처럼 생겼죠. 여러분은 이렇게 생긴 연필깎이를 본 적이 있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교과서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림 가부터 라에서 물건을 설명하는 상황을 찾아 선으로 이어봅시다. 첫 번째입니다. 가부터 볼게요. 내가 처음 본 물건은, 자, 이 여자아이는 어떤 상황이라고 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기 보면은 새로 알게 된 물건을 설명하는 상황, 세 번째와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와 선을 잇도록 할게요. 다음 나입니다. 이 곰인형이 나에게 소중한 까닭은, 이 어린이의 상황은? 그렇죠. 첫 번째, 소중한 물건을 설명하는 상황과 맞습니다. 다음 세 번째, 다. 내 신뢰하는, 자, 이 어린이의 상황은? 그렇죠. 두 번째, 잃어버린 물건을 설명하는 상황과 맞습니다. 다음 마지막 라번. 이 연필깎이는, 이 어린이의 상황은 친구가 잘 모르는 물건을 설명하는 상황과 일치합니다. 마지막 연결해 주세요. 다 되었나요? 자, 그렇다면 한 장을 넘겨서 다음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선생님이 이 그림에 해당하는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 여러분은 귀 기울여 잘 들어보도록 하세요.
야구를 하다가 모자를 잃어버렸어. 노란색이고 오리가 그려져 있어. 혹시 보면 찾아줘.
등굣길에 모자를 잃어버렸어. 내가 좋아하는 거야. 혹시 보면 찾아줘.
자, 민수는 여자아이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구를 하다가 모자를 잃어버렸대요. 그리고 그 모자가 노란색이라는 것과 오리가 그려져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서은이는 여자아이에게 어떠한 말을 했는지 다시 살펴볼까요? 서은이는 등굣길에 모자를 잃어버렸고 그 모자는 자신이 좋아하는 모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1번 문제 봅시다. 민수와 서은이 가운데에서 잃어버린 물건을 더 쉽게 찾을 수 있는 친구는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민수죠. 여러분, 민수라고 적어볼까요? 민수의 모자를 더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그 이유가 무엇이었었나요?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자, 2번. 그 이유는 잃어버린 모자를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적어볼게요. 잃어버린 모자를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입니다. 자, 혹시 안 보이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조금 확대를 해줄게요. 잃어버린 모자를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볼까요? 민수가 얘기한 모자는 노란색이고 오리가 그려져 있대요. 자, 그렇다면 여기 이 분실물 보관함에서 민수의 모자는 과연 어떤 모자일까요? 찾았나요? 그렇죠. 여기에 있는 이 모자가 아마 민수의 모자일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서은이의 모자를 찾을 수 있나요? 아, 안타깝게도 서은이의 모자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자가 어떤 색깔인지 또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는지 설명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서은이의 모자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찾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3번 문제 봅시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함께 적어보도록 할게요. 잃어버린 물건의 색깔. 잃어버린 물건의 색깔, 모양 등을 자세히 말해야 합니다. 잃어버린 물건의 색깔, 모양 등을 자세히 말해야 합니다. 자, 이제 교과서 151쪽으로 넘어갈 텐데요. 혹시 교과서 150쪽 내용을 다 못 적은 학생들은 잠시 동영상 일시 정지를 누르고 내용을 다 쓴 뒤 재생을 누르면 됩니다. 자, 151쪽입니다. 4번. 물건을 설명한 경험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가 지금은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선생님과 여러분이 이렇게 이야기해보는 방식으로 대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다른 친구들의 예시부터 볼까요? 첫 번째 친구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사촌 동생에게 새로 산 필통을 설명한 적이 있어. 이 친구는 사촌 동생에게 물건을 소개한 경험이 있다고 하네요. 다음 두 번째 친구는 나는 교실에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기 위해 친구에게 설명한 적이 있어. 이렇게 자신의 경험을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물건을 설명한 경험을 떠올려 보고 영상을 잠시 정지한 뒤 그 경험을 크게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모두들 정말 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단원에서 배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배워볼까요? 여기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1번 글을 읽고 주요 내용 확인하기, 2번 주변의 물건에 대해 설명하기, 3번 받침이 뒷말 첫소리가 되는 낱말을 바르게 읽기, 4번 발명하고 싶은 물건 설명하기, 이 내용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국어 3교시 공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다음 수업 시간에 봅시다.